안녕하세요. 라이즈 오브 킹덤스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뭐 다른 것보다 어떻게 보면 뭐 아시는 분은 벌써 아는 거라 대부분 뭐 아실 거라고 생각해서 중요한 게 아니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clears throat> 당연히 초보분들도 이제 막 시작하시는 분들도 있으니까 약간 초보분들, 뭐 병아리반이라고 저는 이제 부르겠습니다. 제가 썸네일을 올릴 때 아마 이제 뭐 노란색으로 좀 썸네일을 만들어서 올리는 거는 우리 처음 시작하시는 이제 분들 병아리반을 위해서 올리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뭐 나중에 좀 벌써 이제 중급이나 뭐 좀 플레이를 하신 분들 뻔히 아는 사실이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좀 구분해서 보실 수 있도록 뭐 노란색으로 올리는 방법도 생각을 하고, 아마 이번 거는 노란색으로 약간 병아리반으로 생각해서 썸네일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자, 딴 게 아니고 오늘은 여기 보시면 이제 행동력, 물약이죠. 물약을 쓰는데 저 같은 경우에 지금 물약을 뭐 50짜리를 347, 100개짜리를 306, 500짜리를 뭐 24개, 1000개짜리를 87개를 가지고 있는데, 물약도 사실 물약이 어떻게 보면 생각보다 굉장히 중요한 요소 중에 하나입니다. 플레이를 할 때 요소 중에, 플레이를 할 때 중요한 것 중에 하나인 이유가 뭐 야만인도 죽여야 되고 야만인 요새도 죽여야 되고 당연히 보상을 받으려면 이제 하셔야겠죠. 그리고 뭐 다른 거에서도 이벤트 중에서도 물약을 써야지만 되는 이벤트들이 있기 때문에 그 이벤트에서 그래도 보상을 최대한 많이 받을 수 있으시려면 물약을 소비를 해야 돼요. 물약을 안 쓰고 할 수 있는 방법은 별로 없습니다. 뭐 물약 안 쓰고 이제 뭐 그냥 포인트를 올리는 게 아니라 뭐 이제 제가 지금 정확하게 이름이 생각이 안 나는데 물약 안 쓰고 이제 뭐 액션 포인트, 소위 말하는 액션 포인트가 영어로 이제 물약이라고 합니다. 물약을 액션 포인트라고 하는데 그 물약을 소비한 것처럼 해서 뭐 하는 거 있죠. 많이 보셨죠? 근데 그거랑 이거랑 상관이 없는 게 이제 저는 그냥 물약을 써야지만 할 수 있는 것들, 그냥 그렇게 뭐 가짜로 물약 쓴 척 해서 액션 포인트를 소비를 해서 그냥 얻을 수 있는 그런 걸 얘기하는 게 아니라 그냥 물약을 실제로 쓰셔야 되는데, 자, 그러면 최대한 쓰더라도 절약을 해서 써야 되는 방법이랑 왜 그렇게 해야 되는가, 자, 그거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그럼 제가 예를 들어 물약을 절약하는 방법은, 지금 제가 굳이 그 영상을 지금 찍은 이유가 지금 저희가 전투의 나팔을 하고 있거든요. 전투의 나팔은 뭐 기본적으로 야만인을 많이 죽여서 이 밑에 있는 상자들을 먹고, 그리고 나중에 황금 상자까지, 그러면 뭐 천을 돌려주고 뭐 가속 보물 상자를 주고 자원을 주고 뭐 조각상을 주는데, 아니 뭐 이런 기본적인 보상은 당연히 다 받으셔야 되는 거니까, 그럼 어차피 야만인을 뭐 죽이러 나가야 되는데 이틀 동안 하는 이벤트니까 기본적으로 그냥 매일 조금씩 채워주는 물약을 쓰셔도 벌써 하실 수 있을 거예요. 근데 뭐 꼭 그것만을 얘기하는 게 아니라 보편적으로도 물약을 어떻게 하면 절약할 수, 전반적인 걸 말씀드리려고 하는 거고, 그러다 보니까 기왕이면 지금 이거를 찍으면 전투의 나팔을 예를 들어서 할 수 있겠구나 싶어서 영상을 찍을 수 있겠구나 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지금 준비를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저 같은 경우에는 밖에 야만인을 죽이기 위해서 부티카와 로아가 이제 준비를 해놓고 있습니다. 두 부대를 사용해서. 자, 왜 부티카랑 로아냐? 뭐 당연히 아시겠지만 사령관 들어가시면 부티카랑 부티카, 로하, 그리고 뭐 예를 들어 다른 사령관 중에서도 벨리사우루스, 사리우스도 그렇고, 그 다음에 제가 기억하는 한은 당연히 부티카는 당연한 거고 로아도 당연한 거고, 이제 몇 명의 사령관이 야만인을 죽이기에 특성화되어 있는 이제 사령관이 있죠. 네, 아시다시피 당연히 에셀프레드도 그렇다고 있죠. 그 말은 무엇이냐? 그럼 부티카를 예를 들어보면 특성에 들어가시면, 자, 여기서 트리를 셋업하실 때 야만이 있죠. 그러면 저 같은 경우에는 부티카는 지금 로아와 부티카는 뭐 로아는 당연한 거고요. 부티카는 지금 거의 야만인 쪽으로 모든 거를 트리를 max를 해놓고, 뭐 나머지는 뭐 스킬도 max하고, 아무래도 부티카가 스킬 쪽에 더 기능이 있다 보니까 이제 스킬 쪽에 해놓고 해서 이것처럼 야만인 및 중립 유닛 공격 시 행동력 소모량이 10포인트씩 감소합니다. 한마디로 한 번 도시에서 출발해서 처음에는 140이지만 한 번 죽일 때마다 10씩 떨어져서 그 3번 이상이 되면 130만 쓸 수 있는 겁니다. 계속해서. 그러니까 당연히 한 번 할 때마다 절약이 되겠죠? 그리고 결국은 140에서 100, 그냥 보통 사령관들은 150에서 140까지 줄잖아요. 이걸 안 해놔도 줄긴 주니까. 하지만 그 다음 3번 이상부터는 다른 사령관들은 140을 써서 계속 야만인을 죽여야 되는 거고, 부티카나 로아나 뭐 이런 다른 야만인 특성이 있는 사령관을 이렇게 셋업을 해놓으시면 그때부터는 10씩 절약하시면서 결국은 야만인이나 야만인 요새를 처치하실 수 있는 거기 때문에 당연히 무력 절약하는데 도움이 당연히 되겠죠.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지금은 뭐 사령관을 지금 밑에 레벨에서 어느 레벨을 먼저 기르냐도 고민하시는 분들은, 그럼 뭐 로아를 먼저 길러야 되냐, 뭐 부티카를 먼저 길러야 되냐 하면 다른 사령관을 뭐 그건 약간 좀 틀린 다른 고민입니다. 저는 이제 이거 설명드리기 위해서 돈을 쓰는 이유가 제 사령관들은 이제 에픽이 거의 다 max가 돼 있기 때문에 저는 사실 아직 지금은 이제 그걸 고민하지 않아요. 옛날에는 고민을 했죠. 옛날에는 고민을 했는데 지금은 제가 그 고민을 하지 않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이제 로아나 부티카처럼 내가 야만인을 위해서만 이제 할 수 있는 사령관들을 좀 준비를 해놓고 하는 편이기 때문에 약간 고민이 조금 틀리긴 한데, 그 사령관들에 대해서 특히 약간 아직 약간 밑에 레벨에 계시는 분들이 사령관을 고민하는 거에 대해서는 제가 지금 이렇게 생각해 보면 <clears throat> 고민하던 거를 아마 쉐어를 해서 영상을 하나 올려서 좀 도움이 되실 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 그러니까 부티카 같은 경우에도 제가 야만인으로 지금 해놓은 이유 중에 딴 것도 있지만, 제가 부티카를 지금 전쟁에 쓴다고 해도 부티카가 사실은 로아랑 틀리게 전쟁에도 쓰시면 좋습니다. 로아는 솔직히 전쟁에 쓴다는 것은 거의 무의미해요. 거의 뭐 놀림감입니다. 전쟁에 로아 데리고 나가면 거의 뭐 모든 적들이 아, 쟤는 호구구나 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로아는 쓰시면 안 되죠. 당연히 뭐 도움도 안 되고요. 근데 부티카 같은 경우에는 저는 전쟁에 나가더라도 아직까지 주사령관이 아니라 부사령관으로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부사령관은 스킬만 필요가 있는 거지 특성은 부사령관은 아무 작용을 못합니다. 상관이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부티카는 지금 당분간은 부티카가 레벨 60이 돼서 제가 뭐 다른 방법을 찾아내기 이전에는 부티카는 그냥 쭉 야만인을 죽이는데 쓰는 그게 되겠죠? 자, 그러면은 예를 들어 지금 저는 조금 이제 야만인을 죽이고 밖에 있었기 때문에 아마 한 번 야만인을 죽이러 갈 때마다 130 드니까 260이 들겠죠? 그래서 뭐 기왕이면 제일 높은 뭐 23이나 보면 여기 2에 25도 있네요. 25를 죽이러 가면 원래대로면 140씩 해서 280이 들어갈 텐데 이제 260이 들어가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뭐 야만인을 정말 많이 죽여야 된다. 그러면은 두 개 부대가 아니고 세 개 부대를 하는데, 저 같으면은 벨리사우루스인가요? 벨리사우루스 같은 경우에도 지금 제가 야만인 특성을 해놨기 때문에 이제 세 부대를 하더라도 한 번 그럼 그렇게 돌 때마다 결국 30씩 물약을 세이브하면서 야만인을 죽일 수 있겠죠. 그리고 또 부디카나 로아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에스프레도도 마찬가지고 아까 야만인 보여주긴 그 특성 중에 자원도 더 많이 얻고, 그리고 중요한 건 부사령관이 얻을 수 있는 XP가 늘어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도 지금 보시면 알겠지만 이렇게 보시면 제가 지금 그래도 max를 채우려고 하고 있는 부사령관, 그러니까 사령관이 스키피오랑 알렉산더이기 때문에 부사령관으로 스키피오와 알렉산더를 계속 나가서 야만인을 죽이고 할 때마다 계속 씁니다. 그래서 그냥 받은 그 XP 주는 책 같은 거 있죠? 이제 그 책이 아니라 뭐 어차피 모자르니까요. 그것도 엄청나게 모아놓지 않은 이상 모자르기 때문에 어차피 죽이는 거, 야만인 죽이는 거 알렉산더와 스키피오가 XP를 최대한 많이 얻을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이렇게 부사령관을 셋업을 해놓고 있는 겁니다. 자, 여기까지도 뭐 대부분 다 아시는 사실이고 지금 말씀드린 것도 아시는 분은 아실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 여기서 또 하나가 있습니다. 물론 이제 레벨에 따라서 사령관이 얼마나 세냐에 따라 틀리긴 하겠지만, 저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제 한번 갈 때마다 야만인을 죽이러 갈 때마다 130밖에 안 되잖아요. 그러면 주위에 지금 저희 지금 야만인 요새를 부시려고 지금 준비하고 있는 친구가 있죠. 그럼 이 친구한테 지금 밖에 있는 상태에서 보내면 원래 140이죠. 도시에서 출발시키면. 근데 지금 이렇게 야만인을 죽이다가 야만인 요새를 부시려고 하는, 처치하려고 하는 저희 연맹원이 직결 공격을 시작하면 거기에 보내는 것도 130으로 보내실 수 있어요. 그러니까 10을 또 절약하게 되는 거죠. 그리고 혹시 지금 그렇게 야만인을 죽이고 있는 데가 강하다면 야만인 요새를 죽이고 난 이후에도, 예를 들어 부대가 원래 19만 명이었는데 뭐 8만 명으로밖에 안 줄었다, 아니면 16만 명, 그럼 얼마나 주는지는 다 레벨이 틀릴 테니까요. 그러면 이 부대가 집결 요새를 죽이고 난 다음에도 다시 돌아오는 길에 도시로 돌아오는 게 아니라 다시 제가 원래 있던 자리로 불러들이거나 아니면 다른 데 가서 똑같이 다시 130씩만 물약을 소모하면서 계속 야만인을 죽이면 됩니다. 물론 그 타이밍을 맞추려면 좀 기다리셔야겠죠. 얘가 가서 요새 죽이고 돌아올 때 도시로 돌아오기 전에 다시 불러들여야 되는 약간 귀찮음이 있긴 있지만, 기본적으로 아이디어는 140까지 다시 돌아보기 전에 다시 그냥 밖에 있을 때, 도시 밖에 있을 때 다시 야만인을 계속 죽이는 겁니다. 그래서 계속 130, 130, 130, 130, 130만 쓸 수 있게. 그리고 뭐 아시겠지만 물약을 받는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자, 물약 받는 방법 중에 당연히 하루씩 채워주는 방법이 있죠. 그리고 뭐 다 그렇게 하실 거라고 생각하지만 도시에 들어가시면 여기에 상점에 가시면 이제 며칠마다 한 번씩 채워주는 게 있죠. 뭐 저도 당연히 자원으로 살 수 있는 건 다 삽니다. 그러니까 뭐 보석 빼고, 뭐 보석도 필요하지만 살 수 있겠지만 왜냐하면 뭐 세일이라고 하니까 다 사서 거기서 물약을 세이브하시는 방법이 있고, 그리고 가장 어떻게 보면은 이벤트 중에 물약을 많이 쓰기도 해야 되지만 세이브할 수 있는 건 킹던전입니다. 킹던전. 킹던전에 가면 뭐 대부분 저희 왕국도 그렇고 물약들을 대부분 세이브하다가 킹덤전 잃어버린 왕국에 들어가면 그때는 물약을 좀 아끼지 않고 거의 많이 쓰는 편입니다. 왜냐하면 일단 보상이 틀리잖아요. 야만인을 죽이거나 야만인 요새를 죽이더라도 보상이 틀립니다. 레벨이 워낙에 높기 때문에 거기서 열심히 죽이는 거죠. 그리고 또 하나는 거기에 보면 명예 포인트가 있죠. 명예 포인트를 보시다 보면 명예 포인트 이제 내가 이 잃어버린 왕국에서 어느 정도 명예를 할 수 있을까, 이제 게임을 하시다 보면 알게 되죠. 왜냐면은 킹던전에서 잃어버린 왕국을 우승하는 때도 있고 우승을 못할 때도 있잖아요. 그 우승을 못할 때는 뭐 명예 포인트를 얻기가 되게 힘듭니다. 뭐 왜냐하면 shrine이나 그런 거를 차지할 수가 없기 때문에 그 시간마다 주는 거 있죠. 그걸 차지할 수가 없기 때문에 명예 포인트 많이 못 올리죠. 근데 뭐 우승을 하거나 우승에 근접해서 내가 차지하고 있는 뭐 shrine이 있다. 그러면은 거기에 열심히 가고서는 명예 포인트 올리면, 기억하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거기서 이제 물약을 뭐 1000개짜리를 10개를 주네, 뭐 20개를 주네, 뭐 이런 식으로 해서 그게 있기 때문에 물약을 쓰는 만큼 또 보상을 많이 받을 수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도 지금 갖고 있는 물약들이 대부분 다 거기에서 세이브한 거를 지금 갖고 있는 겁니다. 지금 이 숫자들이 대부분. 그래서 나중에 혹시나 물약이 없어서 뭘 못한다거나 이런 일이 안 생기게끔 하실 수 있고, 그 뭐 킹던전에 대해서는 다음에 다시 한번 말씀드릴 기회가 분명히 있을 거라고 생각하는데, 킹던전에서 예를 들어 그 어느 포인트였는데 뭐 이제 뭐 8만을 얻네, 10만을 얻네, 뭐 몇십만을 얻으면 이제 뭐 이제 보상이 더 커지니까. 근데 뭐 우승을 못하고 사실 개인적으로 그거를 하기는 되게 힘들거든요. 뭐 예를 들면 뭐 적군을 5천만 명을 죽여라. 그 5천만 명 죽이는 게 간단한 게 아니죠. 뭐 진짜로 뭐 T5가 뭐 무력을 하다거나 아니면 뭐 전쟁에서 이기지도 못하고 있는데 저 혼자 나가서 5천만 명을 죽여서 그 보상을 얻으려고 하면 거의 제2 부대가 남아나지를 못하거나 뭐 그걸 치유, 뭐 죽지는 않더라도 그러면은 뭐 힐링, 그러니까 치유만 시키더라도 그 자원과 여러 가지를 계산해 봤을 때 뭐 5천만 명 죽이는 건 거의 불가능한 숫자이기 때문에 그런 상황이 올 수 있습니다. 딴 거보다 이 얘기가 샛길로 가기 전에 일단은 물약은 생각보다 굉장히 중요하고, 특히 고렙이나 소위 말하는 핵과금러 분들도 사실 물약을 보석 주고 사시는 건 되게 싫어해요. 똑같은 돈을 투자하더라도 야, 내가 물약 살라고 이거 지금 보석 사서 해야 돼? 거의 그렇게 싫어하기 때문에 고래들도 소위 말하는 고레벨에 있는 플레이어들도 물약 같은 경우에는 조절을 굉장히 많이 하려고 애를 쓰는 편입니다. 물약이 없어서 뭘 못한다. 그럼 그것 때문에 돈 쓴다. 그러면 굉장히 이제 아깝다고, 아무리 돈을 많이 쓰다가도 그건 아깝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런 편입니다. 그래서 앞으로 하실 때 물약을 지금 얼마나 가지고 계신 거에 따라서 조절을 좀 하시고 세이브를 좀 더 하실 수 있는 방법을 찾아서 기왕이면 물약을 잘 세이브하면서 플레이를 하시길 바랍니다. 자, 도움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그러면 구독도 좋고요, 좋아요도 좋고 알람도 좋고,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